자, 오늘 얘기 드릴 거는 돈을 많이 버는 얘기가 아니에요. 뭐 월 이천에서 삼천까지 벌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전략들, 로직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한 가지를 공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행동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너무 똑똑하기 때문이에요. 생각은 속도가 거의 빛의 속도로 이루어지지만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할 때 물리적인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혼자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 생각의 속도가 행동의 속도를 압도할 수밖에 없어요. 똑똑한 사람들은 그게 더 심하죠. 똑똑한 사람들은 아이디어도 많고 그거를 대한 개선 방안도 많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걸 실행하려고 하고 뭐 한두 시간만 지나도 그거보다 훨씬 더 개선된 아이디어나 생각이 계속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행동을 하기도 전에 아이디어는 계속 개선이 되고 생각만으로는 뭘 못합니까? 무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생각 속에서는 내가 스티브 잡스가 됐는데 내 행동은 아예 아직 하나도 시작하지 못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좋은 솔루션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생각하는 날과 행동하는 요일을 나눕니다. 어, 군대에 있을 때 배운 건데, 야, 너 생각을 하지 마. 그냥 시키는 대로 해. 이런 거예요. 효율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제 혼자 시작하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저를 자아를 분열시키는 거예요. 직원인 나와 오더를 내리는 나를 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주 일요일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생각만 합니다. 그리고 나한테 스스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명령을 내릴 근무 리스트를 짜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뭐 하느냐, 이것에 대한 아무 결과에 대한 피드백, 그 다음에 뭐 개선안 이런 걸 생각을 하지 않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그냥 행동만 합니다. 일요일에 짜놓은 대로 월요일과 토요일에는 아무 생각을 안 해요. 힘들어도 불평하지 않고, 이 결과가 좋아도 행복해하지 않고, 결과가 나쁘다고 좌절하지 않고 그냥, 그냥 실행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뇌와 나는 영혼이 빠져있는 그냥 회사 생활하는 근로자처럼 그냥 행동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그런 단순한 행동들, 누구를 만나고 뭐 아니면 어떤 걸 뭐 붙이고 서류 작업을 하고 뭔가를 만들고 이런 것들, 이런 거를 쫙 한 거에 대한 결과물에 대해서 제일 좋은 점은 보고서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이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회사 생활할 때 제일 그게 뭐냐면 보고서를 겁나 써야 되거든요. 제가 대기업 가서도, 대기업 계열사에 들어가서도 느낀 게 보고서를 엄청 써요. 근데 그 시간만 줄여도 내가 한 열 배는 일을 더 하겠다. 여튼 보고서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회의를 할 필요도 없고 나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일요일에는 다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피드백에, 피드백들, 결과물들을 가지고 스스로 피드백을 주고 스스로 그 다음 계획을 개선하고 그런 거죠. 이것에 익숙해지면은 시간대별로 나눠도 돼요. 그러니까 아침 뭐 좀 일찍 일어나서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두 시간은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행동만 하는 거죠. 저는 멀티태스킹은 거의 뭐 가능은 하겠지만 이게 많은 일을 할수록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은 운전도 더 늦게 배워요. 왜냐? 이것에 대해서 원리를 생각하고 왜 이런 게 생겼을까 이런 거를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는 건 매우 좋은 자세고 그렇지만 그거는 행동의 속도에 굉장히 영향을 미쳐요. 행동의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생각을 그냥 스-, 일부러 거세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종래는 어떤 식으로 되냐? 내가 생각하는 일과 이 행동하는 일을 완전히 분리해야 돼요. 이 중에 이익이 높은 행동들. 그러니까 이 행동을 하면 이건 바로 돈이 되는 행동이에요. 복제를 하게 되면은 돈이 수입이 늘어나게 되는 것들은 복제를 하고, 나는 생각만 하고 행동은 이제 직원들이 해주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처음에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하고 이렇게 혼자 할 때는 굉장히 속도가 느리지만, 이게 사람이 늘어날수록 행동, 그러니까 내 생각이 행동으로 바뀌는 속도가 굉장히 늘어나게 됩니다. 점점 빨라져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행동으로 바꾸는 속도가 늘어나면서 결국 어떻게 되죠? 돈도 더 많이 벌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행-, 생각과 행동을 분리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도 돈을 많이 벌 수 없게 된다. 이거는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내가, 나 혼자밖에 할 수 없는 일은 결국에 내가 더 빨리 움직이거나 내가 더 많이 일을 처리하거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요일로 생각과 행동을 나눠 놓거나 시간으로 행-, 생각과 행동을 나눠 놓게 되면 행동 부분을, 행동 부분에 대해서 교육하고 복제해 나갈수록 수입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제가 뭐 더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적어도 월 매출 일억 정도까지는 이 이론이 백 퍼센트 들어맞는다. 왜냐? 제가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많이 벌려면 또 다른 지혜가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채널은 결국 한 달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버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해서 교육하고, 저도 거기밖에 몰라요. 뭐 제가 저는 그래서 저보다 사업을 더 많이 하는 분들, 아니 더 많이 버는, 버는 분들을 매우 자주 만나고 그런 분들한테 아이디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제가 지금까지 깨달은 바로는 생각과 행동을 관리해서, 어, 돈을 많이 버는 방법, 제가 버는 수준까지, 그거는 제가 그 많은 비법 중에 하나를 오늘 공개를 한 겁니다.